안녕하세요 여러분, UI ASMR입니다. 처음으로 얼굴을 공개해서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그쵸? 부끄러워. 어쨌든 제가 비디오 커버로는 몇 번 얼굴이 들어간 사진을 올리긴 했는데 그 사진이 너무 잘 나온 것 같다고요? <laughs> 네. 어쨌든 제가 영상을 굳이 찍지 않았던 이유 중 가장 큰 건 제가 얼굴에 표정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말을 할 때 표정이 늘 웃기게 나와요. 막 손짓도 되게 많고 표정도 막 이런 거 하고 제 친구들이나 처음 보는 사람들하고 얘기 막 하고 제가 신나서 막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은 저기 김유아이 씨 뮤지컬 하세요? 뭐 이런 소리도 들어보고 그랬어요. 처음 보는 사람한테. 어쨌든 그래서 ASMR은 본디 릴렉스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영상인데 저는 오히려 방해를 하겠구나 내가 이런 생각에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장비가 딱히 갖춰지지 않았어요. 지금도 솔직히 제대로 된 장비로 하는 건 아닌데 그래서 음성이 저번과는 좀 다르죠. 그래도 원래 이번 주가 너무 바빠서 영상을 못 올리고 넘어가나 했는데 그래도 <laughs> 저번에 너무 늦게 왔는데도 여러 막 댓글도 남겨주시고 막 반가운 얼굴들도 보이니까 이제 제가 꾸준히 업로드를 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꾸준히 댓글 써주시는 분들이나 뭐 이렇게 낯익은 얼굴이 아니라 닉네임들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괜히 반가운 거예요. 잘 계셨구나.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혼자. 그래서 이제는 꾸준히 올리고 싶어서 사실 오늘 집에서 씻기만 하고 계속 화장도 안 하고 공부하다가 헉, 내일이 일요일이네? 오늘 이렇게 넘어갈 수 없어? 이런 생각에 공부하던 거 옆을 싹 치우고 저기 화장대 보이시죠? <laughs> 여기서 막 엄청 화장을 했어요. 렌즈는 안 꼈어요. 아무튼 화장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수다 영상이죠 또. 뭐 그렇게 할 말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이 수다를 아껴서 롤플레이나 하나 하지. 그쵸? 그니까. 어쨌든 제가 방금 전처럼 얼굴 표정을 너무 많이 써서 저도 모르게 지금 자제하려고 했었는데 많이 써서 끄는 게 몇 가지, 한 10번은 다시 찍는 거거든요, 지금. 전에 너무 심하게 약간 오버하신다라고 생각을, 아니, 오버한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끄는 게 많은데 이번은 안 끊고 그냥 가려고요. 아무튼 그리고 영상을 찍지 않은 세 번째 이유는 볼살이 너무 많아요. 제가 그거 아세요? 그거 아세요? 여기가 씹혀요. 씹히고 여기가 맞닿아요. 이렇게 볼살이랑 볼살이. 그래서 저는 생각했죠. 이게 ASMR을 처음 찍은 게 1년 전인데, 아, 1년 후나 뭐 나는 다이어트를 엄청 열심히 하고 엄마가 나이 들면 볼살이 빠진다고 했으니까 볼살이 빠지고 완벽해진 얼굴로 찍겠어. 그래도 완벽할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봐봐요. 이렇게 하면은 얼마나 좋아요. 안녕하세요, UI ASMR입니다. 근데 현실은 이거니까. 그래서 되게 망설여졌는데 이제 더 끈다고 빠질 것 같지도 않고 얼굴이 보이면 좋은 롤플레이들도 찍고 싶은 게 있어서 이런 기회로 얼굴을 공개를 해봤어요. 방금 두 번째 말했던 그 기기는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저 폰 샀어요! 갤럭시 S5 노트. <laughs> 뭐 엄청 신형폰은 아닌데 저한테는 너무 좋은 거예요. 왜냐면 제가 폰을 막 안 좋은 거를 되게 오랫동안 썼어요. 그러니까 좋은 폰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그거를 물에 퐁당 빠뜨리고 그 약정이 계속 걸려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또 약정을 걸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약정 끝날 때까지만 뭐 쓰고 뭐 새 좋은 걸로 바꾸자 이런 생각에 제 폰 썼는데 제 폰 망가졌어요. 셀카를 못 찍게 액정이 깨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 옛날 폰도 그냥 놓고 친구 폰을 빌려 썼는데 친구 폰이 원래 좀 상태가 안 좋긴 했지만 제가 더 상태를 안 좋게 만들었죠. 그러니까 배터리 커버가 달랑달랑 그래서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놓고 또 이어폰 꽂는 거 있잖아요. 거기 안 들려요. 지지지지. 그래서 제가 한동안 ASMR 못 들었다니까요. 잘 때 막 컴퓨터 이렇게 끌어다가 막 컴퓨터에 이어폰 끼고 자면 얼마나 눈부신 줄 아세요? 어쨌든 그리고 화면 액정도 산산조각난 상태였고 전원 버튼도 잘 안 눌렸어요. 10번 누르면 한 번 될까 말까? 그래서 10초 자동 꺼짐? 그거 해놓고 그냥 안 누르고 그냥 10초 동안 냅두면 자동으로 꺼지게 해놓고 막 그런 식으로 제 생활을 맞춰가며 살았는데, 근데 제가 딱히 폰 욕심 없어서 물건 욕심 별로 없어서 그냥 전화가 되고 카톡이 되고 문자가 되면 되지, 이거는 카메라도 안 고장났잖아, 근데 화질이 왜 이럴까, 이런 식으로 하면서 살았는데 죄송해요. 살았는데 하루는 너무 이게 폰이 렉이 걸리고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상태가. 그래서 배터리를 열어서 뺐다가 꼈어요. 그런데 배터리를 열고 켰는데 배터리를 열어서 빼고 다시 꼈는데 제가 뭐라 그랬죠? 전원 버튼이 고장났다 했잖아요. 전원 버튼이 안 눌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배터리만 100%로 충전되고 안 열려요. 안 켜져요. 네, 그런 상태고 제가 그 전원 버튼을 모든 기구를 다 사용했어요. 바늘, 그 펜 뒤에 달린 지우개, 막 뾰족한 펜, 구획을 나눠서 그 작은 슬립 버튼인데도 막 여기 찔러보고 저기 찔러보고 여기 찔러보고 나중엔 막 귤 껍질로 막 눌러보기도 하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1시간 반을 그렇게 싸움을 하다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와 이렇게 막 아마존에 들어가서 폰을 질러버렸죠.
그러고 나서 좀 후회했어요. 더 싼 거 있었네. 아, 그냥 이 가격이면 매장 가서 살 걸 지금 막 약간. 그래서 폰이 100달 되기 전까지는 좀 고생을 했죠. 어쨌든 그래서 지금 새 폰으로 찍는 건데 오디오는 조금 전이랑은 다르게 깨질 수는 있지만 제가 방법을 찾아볼게요. 근데 시험 삼아 들었는데 그렇게 막 엄청 막 따로 놀고 그런 건 같진 않더라고요. 약간 화이트 노이즈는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은 시험 삼아 영상 올려보는 거니까 이해해주세요. 저 근데 이거 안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올린다고 갑자기 막 화장하고 막 옷 갈아입고는 했지만 부끄러워서, 볼살이 부끄러워서 안 올릴 수도 있어요. 그래도 일주일에 한 개 올린다는 약속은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늘 컨텐츠가 수다 같은 거밖에 없는 것 같아서 <laughs> 죄송해요. 그래서 롤플레이 같은 것도 생각하면서 이렇게 영상도 찍고 하는 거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딱히 할 말이 없네요, 이제. 안녕.